안녕하십니까. 하동아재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25년 6월 14일, 이제 지금 저녁 8시쯤 됐는데요. 지금 오늘 일 마치고 늦게 집사람이랑 올해 마지막으로 감자를 심은 이 땅에서 감자를 한번 파볼까 합니다. 오늘 새벽에 비가 많이 왔대요. 남쪽 하동 쪽에는 비가 많이 왔고 아침에 또 비가 왔었는데 오전에. 근데 지금 오후에는 엄청 더웠습니다. 일하는데 땀 뻘뻘 흘렸고 그래도 뽀송뽀송하게 그래도 땅이 잘 말랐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에는 또 날씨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일이 바쁠 것 같아 가지고 요번에 장마 전에 싹 다 파보겠습니다.
네, 봐보십시오.
이게 좀 이렇게 많이 부대면은 8단계고 이게 지금 좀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계속 흐린다니까 지금 다 파버리려고. 한번 파볼게. 이거는 지금 바이러스 걸렸나?
오. 오.
야, 이 희한해.
괜찮다.
야, 이거 몇 개 나오는 거야? 아, 진짜 유튜브에서는 감자 파는 거 봤는데, 와, 많이 나오긴 나오더만은, 뭐야, 이거. 이거는,
썩었나? 아, 먹었나 봐.
어? 이거 몇 개야? 응? 와, 하나에서 줄기, 하나 심은 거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다? 많이 나오네. 이거, 이거는 이거 뭔가? 야, 이거 괜찮네. 아니, 근데 이거 못생겼다.
음.
와, 한번 왜 이렇게 되지?
왜 그렇게 되지?
이렇게 벌어진다?
부러지네? 왜 그러지?
이런 거 처음 봐.
<laughs>
예. 자, 감자, 올해 감자 수확을 마쳤습니다. 1시간 했지. 8시부터 그 밭에 가가지고 9시까지 딱 1시간 했는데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
생각보다 작은 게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그래도 첫 감자 수확 치고는 아, 잘 됐어.
잘 됐어.
큰 거는 이렇게 이런 게 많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도 먹을 만치 나왔습니다.
와. 네.
자, 집사람이 방금
왜 이렇게 됐지? 감자를 삶았어요.
가져와갖고 파가지고 금방 이제 삶았는데 왜 이렇게 되는 거야, 감자가?
몰라.
완전 폭탄.
당신 전문가가 돼야지.
껍데기 일부러 껍데기 안 까도 잘 까지네.
먹기 좋네.
맛있다 그래도.
맛있어?
그래도 맛있습니다.
맛있더라고요. <laughs> 핵감자. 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